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너무 맛있어. 먹어봐 한번.
뭐야, 이거 뭐, 정체가 뭐야?
같이 그러니까 좀 투자 방식으로 하자.
몰카가
아내 몰래 거금을 투자했다면 야.
의뢰인이 나타나셨습니다.
대전에서 아내를 속이러 온, 한 번도 속여본 적이 거의 없어서 깜짝 놀랄 만한 걸 준비하면 미리 다 아는 것 같아.
허허. 아, 눈치가.
어, 그럼 눈치가 백단이라는 얘기인데.
와.
이제 또 둘째가 생겨서 그 추억도
아,
야.
만들어주고 싶고 해가지고.
이벤트 겸 해서 재미난 추억을 한번.
네, 맞습니다.
자신이 있습니까? 네, 지금 어, 등장합니다. 아, 의뢰인 우리 아내분 아기까지.
야. 애기까지 지금.
오, 일가족이 한 번에.
너무 이쁘지 않아?
어, 시작됐어요.
어, 그치.
너무 이쁘지 않아?
어, 좋아요. 잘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분위기가 괜찮지 않아? 아니,
위치도 좋고 숨은 맛집이야.
여기가 또 맛있어. 그래가지고 뭐 맛집이라고 하더라고.
뭐, 뭔 맛?
응.
뭘 먹어?
여기 주말에 장사 진짜 잘 된대.
주말에는 거의 예약 안 하면 못 들어와. 너무 많아가지고 장사 진짜 잘 돼.
땀을 해.
아, 뛰어가지고.
화장실은 어딘데?
화장실?
어, 화장실 갔다 와.
화장실 갔다? 어?
에, 몰카니까 협조해줘 라고 했어요. 조용해, 조용하게, 조용하게.
어라고.
어, 라고 해줬어요. 어, 좋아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아니.
하이파이브는 안 하고.
좋아요. 아빠 잘하고 있어요.
예, 자연스럽게 비싼 곳이라고 계속 어필해 주세요.
화장실. 응.
어떤 거 같아?
뭘 어때 자꾸.
<laughs> 분위기가 어떤 거야?
좋아.
어.
다 수제만 쓰는 곳이야. 저기야, 봐봐. 신기하지 않아?
여기가 뭐, 뭐 수제로 막 다 하는 곳이라서 다 만든 거거든, 직접. 어.
가짜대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런 걸로.
물, 물 한 잔 달라고 그래요.
기다려.
사장님한테.
지금 물, 물 좀, 물 좀 주세요.
물 마시고, 와, 자기 물 마셔봐. 스위스 물이래, 스위스 물.
아, 물, 물. 에비앙이야, 에비앙. 좀 신맛, 신맛 나는 물이야. 좀 신맛.
와, 이거 다 수제로 만든 거잖아.
이거 다 직접 만든 거네.
프랑스 종자, 프랑스 종자.
말을 잃으셨어.
<laughs> 웃음
아, 얼굴이 빨개졌.
웃음, 웃음이 터졌어, 웃음 터졌어.
자기야, 왜?
아우, 운전을 너무 했더니, 아우.
운전을 너무 했다지로.
본인이 터져버리면 어떡해요. 자, 터지면 안 돼요. 여기 사장님이 대단한 사람이래.
이게 사장님이 조금 우리 그 매니저가 좀 능력이 있는 사람.
와, 저거 봐. 대, 대통령상. 특허증.
청와대도 초청받아서 간 거야.
말을 잃으셨어.
<laughs> 웃음 터졌어. 여기 연예인, 연예인도 되게 많이 온대.
그리고 뭐 연예인들도 오고 뭐 셀럽들도 많이 찾는 곳이야.
먹어, 자기 먹고.
자, 겉으로는 멀쩡한 카페인데 특이한 카페라는 걸 아내분이 슬슬.
뭐 먹을래? 뭐 먹자 음식.
자, 메뉴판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특이한 메뉴판.
메뉴판도 또 저희가 또 치밀하게 만들어 놨죠 또.
그렇지.
특이한 게 많아가지고.
이게 뭐야?
음.
야, 이거 메뉴 진짜 대박 날 것 같지 않아?
조금 많이 사 먹을 것 같지 않아? 이런 거? 김치 아이스크림 이런 거? 궁금하지 않아? 딱 봤을 때?
외국 사람들끼리 Do you know 김치 와플 하면서.
뭐 Do you know 김치 와플 이러면서 뭐 안 좋아할 것 같아? <laughs> 좋아할 것 같지? 마, 뭐 좋아하잖아.
자기가 이상해.
어, 그래? 아니 독특하잖아. 내가 원래 독특한 그런 걸 좀 좋아하잖아.
자기 목소리도 너무 크고.
아내분이 지금 약간 의심을
어, 예, 눈치가 워낙
이게 뭐지?
어, 살짝금 살짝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빠르시니까.
소금 아이스크림 하나만 주세요.
소금 아이스크림 뭔데?
아이스크림 나오면 먹어봐 한번.
많은데?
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
나왔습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 어떻게 이만 팔천 원이야?
응.
이게 사장님이 특허 받은 거래.
이런 게 특허야, 특허.
뭐야, 이상하다.
먹는 법이 있어.
이게 먹는 법이 따로 있어. 먹고.
아,
한 번 빨고 내려놔. 어우.
음, 허홍. 음, 허홍. 그 진짜 건지 가.
짠맛이, 진짜 짠맛이 스며드는구나.
음, 너무 맛, 그러니까 맛있잖아. 너무 맛있어. 먹어봐 한번.
뭐야, 여기 뭐, 정체가 뭐야?
응?
이 이상한 카페에 투자를 했다고 고백하겠습니다.
이런 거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내가 내가
누가?
여기에 투자했어.
누구?
그러니까 좀 같이, 그러니까 좀 투자 방식으로 하자고.
어. 음, 돈이 없는데.
어. 그러니까
아니, 매니저한테 돈을 사실 좀 빌려서.
어 매니저 돈도 좀 있고 내 돈 해가지고 좀.
뭔 소리야. 뭔 소리야.
매니저님 만나서 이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
아니, 아 자기 자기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야.
여보, 나 안 속아. 하지 마. 뭐지? 도대체 무슨.
진짜 매니저가 인맥이 엄청 많아. 내가 알잖아. 그, 아 재료 재료 자체가 다 수공업을 해오는 거야.
왜 이렇게 비싼 거야?
어, 다 지-
어, 이제 점점 믿으시는 것 같은데요?
어, 점점 계약서를 보고 이제 점점 믿어지는 것 같아.
아, 예.
동주 오빠도 알고 있어?
자, 지금 자기한테 처음 얘기하는 거야.
지금 우리 힘든데 왜 매니저님 누군데?
아 매니저님?
남자의 등장, 그 등장 과연 어떤 남자가 들어가는지.
아 매니저님, 아 오셨어요. 아 매니저님, 아 오셨어요.
매니저님이 들어가니까 이건 주인공이 진짜 놀랬어.
아 매니저님, 아 오셨어요.
진짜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어떻게 편하게 오셨어요? 차 타고 오셨어요?
네, 저, 네, 차 타고 왔어요.
아이고.
있어 보이는데?
근데 어떻게 여기 가게는 좀 괜찮죠?
저는 좋아요. 저는 마음에 들어요.
이거 나무 보셨어요? 근데? 그때 제가 인스타에도 올려놨었는데.
아 이게 그거,
예, 켜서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어, 네.
만들려고 한 건데 아직 좀 더 만들어야 돼요.
오,
좀 투자를 요 정도 금액 정도 하신 거면은 삼천만 원인데 그래도 이십 퍼센트 정도면은 지분이 나쁘진 않은 거거든요, 솔직히.
네.
요 정도면 뭐.
삼천만 원으로 뭘 해.
근데 이 호점부터 이제 금액대가 조금 올라갈 거예요.
어떤 거 같아? 괜찮은 거 같아? 어?
카페?
제가 다른 더 신메뉴 좀 찾아볼, 제가 갖고 올게요, 메뉴.
제가 근데 이거를 지금 김치 아이스크림이랑 김치 와플 저희가 이거 두 개 밀고 있거든요, 지금.
아이고.
뭐야.
아, 김치 와플이라고 쌀가루가 좀 들어가가지고
먼저 먹어봐.
괜찮죠?
자기 먹어, 왜 안
야,
<laughs> 아니 아니
먹어?
환수야!
아니라.
나이프를 드려야지. 잠깐 밑에 내려가서 전화, 전화
빠져나올 수 있으면 빠져나요.
아, 네네, 다녀오세요, 다녀오세요.
좀 받고.
자기.
어?
자기가 그럴 사람이 아니라서.
근데 이런 게 아이디어인 것 같아. 별거 아니야 이런 게.
이거 뭐야?
먹어봐, 맛있어.
너무 나, 나 속이려고 하지 마.
어?
나는 안 속아.
이거 보고도 못 믿겠다는 거야?
응. 이건 누구나 쓸 수 있지.
이게 참-
그래서 못 믿겠네. 몰카야?
아, 자기 자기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야.
뭐 어떻게? 도대체 무슨 무슨 작 무슨 작당을 하는 거야?
어? 뭐 작당이 무슨 작당이야.
아, 얼굴이 빨개졌.
자, 이제 뭐 걸린 거 같아, 뭐.
아무 말 대잔치로 아내분을
아니 이거 도장도 다 다
입금 내역을 보여줘. 이게 뭔데?
이게 비트코인 들어온 거야. 다.
이거 돈 돈 는 거야 이게 현재가가.
다 내 돈이야. 앨런 머스크가 도지코인,
맞아.
앨런 머스크가 투자한 대로 난 그거 보면서 따라하는 거야.
원코인, 도루코인, 도루코인이라고.
도지코인.
어, <laughs> 도지코인.
터졌어. 터졌어.
뭐가? <laughs> 왜 그래, 자기야?
와, 아니, 땀나서 땀나서.
마지막으로 들어. 이 가게에 트럼프, 오바마, 그리고 김정은까지 왔어. 자기야.
고개를 숙였어.
와, 진짜.
아, 이거 진짜
이번에 이거 먹고 비핵화를 선언한 거야.
김치 와플 먹어보고 비핵화를 선언했어.
어?
김정은이 와서.
<laughs>
그만해.
응.
가자 집에. 가자 집에. 끝난 거 같아.
빨리 타보세요 이게 진짜로.
자, 오케이, 이제 들어가야 되겠는데? 야, 걸렸습니다.
야, 이 아이고 무음이야.
죄송해요.
이거 진짜 왜 그랬어요? 예?
아, 나 진짜 어떡해.
왜? 아, 평상시 어떻게 했길래
이럴, 이렇게 할 사람이 아니에요.
절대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?
투자 뭐 돈 이런.
이런 사람이 절대 아니라고요?
아니, 앞에 와서 연기를 하고 있는데 계속 비웃으시더라고요.
어디서부터 눈치를 챈 겁니까?
아니, 몰카가 아니라 그냥 뭔가 이벤트를 준비했다.
아, 눈치 엄청 빠르고
음.
근데 왜 했어?
항, 항상 뭐 손바닥 위에 있다고 하니까.
아.
어, 어떻게 시간 뺏어서.
아, 시간을 뭐 뺏긴 거는 아니에요. 어, 노력을 뺏겼습니다. <laughs> 계약서 보고.
아, 대박 났다.
아, 진짜 안 속을 수 없다 했는데.
이거는 안 속을 수가 없다. 안 속을. 조금 속상합니다.
아.
속이는 것도 힘들었는데 말씀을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그거 너무 웃겨가지고 어, 너무 웃겨가지고.
예.
몰카가!
머니!
좋아요.
알람 설정! 띠롱이, 띠롱이, 띠롱.
Enjoy nscreen.